자, 이제 이 시간은 이제 비유론인데, 음, 성경이 왜 어렵냐면은 비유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뭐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읽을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구나 다 깨달을 수는 없어요. 선지자급 정도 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적은 것이기 때문에 잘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또 이제 성경이 왜 어렵냐면 중간중간에 이런 비유와 상징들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돼요. 모처럼 우리 딸의 일기장을 내가 이제 한번, 아, 이 자식이 요즘 왜 이렇게 진짜 좀 표정이 그렇나 싶어서 좀 몰래 일기장을 이제 꺼내서 한번 읽어봤어요. 근데 전부 다 암호로 써놨어요. 뭐 오늘 뭐 P에 갔는데 뭐 A를 만났는데 뭐 어떻게 G를 어쩌고 저쩌고 뭐 중요한 거는 다 이렇게 뭐 암호로 적어놨어. 성경도 보면은 이제 이 하나님의 비밀을 다 이 암호로 이렇게 비유로 이렇게 써놓기 때문에 성경이 어려운 거예요. 잘 이해하기 힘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비유론을 제대로 배우면 성경이 눈에 쏙쏙 들어와요. 속에 있는 근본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에스겔서에도 보면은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이처럼 에스겔 선지자도 비유를 많이 썼어요. 하나님의 그 뜻을 전달할 때 비유를 썼다는 거죠. 다니엘서도 보면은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네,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 다니엘도 듣고도 무슨 말인지 잘 깨닫지를 못하겠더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해라. 마지막 때까지 이걸 딱 비밀을 묶어두라, 딱 감춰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예수님께서도 비유를 굉장히 많이 쓰셨고 또 이 비유를 통해서 창세로부터 감추인 모든 것들을 드러내고 나타내시고 이렇게 하신 거죠. 왜 비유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비유로 쓴 이유가 있어요. 하늘나라의 비밀을 갖다가 딱 감추기 위해서 그래요. 누가복음 팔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됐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못하게 하려 합니다. 자, 이 비유를 푸냐 못 푸냐에 따라서, 비유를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구원과 심판이 좌우되고 선악이 분리가 되더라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제자들이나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에게는 풀어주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무슨 뜻인지도 모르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열 처녀도 보면은 다 예수님을 기다려도 어, 다섯 처녀는 맞이하고 다섯 처녀는 못 맞이하게 되는 거죠. 비유를 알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느냐 모르느냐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비유는 하늘편과 사탄편을 분별하는 하늘의 암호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편은 들으면 딱 알게 되죠. 군대에서도 이제 암구호가 있어요. 밤에 보이질 않으니까 이제 딱 구호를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뭐 감자 이야기하면 저기서 호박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저기서 고구마 이야기하면 쏘아버리죠. 우리 편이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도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비밀을 비유로 감춰뒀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정말 이 비유를 알고 싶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그냥 아무나 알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때가 돼야 됩니다. 때가. 요한복음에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이 모든 진리 가운데 그 이제 이야기를 해주겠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것을 비사로, 비유를 이야기해요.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때가 되면 비유를 풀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희들에게 이를 말이 많지만 너희가 감당치 못할까 하노라. 감당치 못하기 때문에 다 풀어놓지를 못하겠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집안 사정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도 그 비밀이 있고 그 비밀이 그냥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죠. 때가 돼야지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해 주겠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그때가 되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보는 것처럼 밝히 이르는 때가 올 것이다. 밝히 볼 때가 올 것이다. 이처럼 때가 돼야지 이 모든 것들을 풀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때야? 지금 때는 무슨 때냐? 성경은 크게 세 개의 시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신약시대, 또 성약시대, 또는 새섭리 역사, 천년 역사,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 거죠. 구약은 사천 년 역사입니다. 아담 때부터 해서 사천 년 역사. 신약은 예수 모시고 난 이후로부터 이천 년 역사, 그리고 앞으로 새로운 천년 역사는 이제 천년 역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 칠 일의 역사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의 하루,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칠 일의 확대판이 칠천 년의 역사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약 사천 년의 역사, 그 다음에 앞으로 천년 역사, 그러면 중간에 이천 년 역사, 그러니까 신약 한 이천 년의 역사일 것이다 하면서 학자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약 이천 년 역사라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 많이 지났죠. 이제 이십삼 년이나 지났. 지금은 어떻게 보면 천년, 새섭리 천년 역사 하나의 어떤 그런 역사를 지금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새로운 시대의 때가 됐기 때문에 풀어줄 때가 되지 않았냐, 밝히 이르는 때가 되지 않았냐. 그래서 지금은 비유의 근본들이 풀어지는 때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비유론을 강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이 얼마나 엄청나고 어마어마한 비밀인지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비유를 어떻게 푸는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이 가나안 땅에 보면은 아, 정말 일곱 개 족속들이 이렇게 막 이, 이, 다 자, 자리하고 있었어요. 이게 보면 뭐 가나안 족속 있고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헷 족속 이렇게 있어요. 여러 족속, 아모리 족속도 여기 있고 이렇게 족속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제 왕벌을 보내서 히위, 가나안, 헷 족속을 쫓아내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야, 하나님 진짜 도대체 얼마나 큰 왕벌이길래 이 왕벌, 이따만한 왕벌이 와서 이렇게 한 것인가? 성경 이제 그 박사들이 쓴 주석들에 보면은 이 왕벌을 다 이제 그런 진짜 에, 동물적인 이 그런 표적과 이적, 하나님께서 이 왕벌을 통해서 물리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려면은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이게 바로 성경을 푸는 가장 기본적인 이 법칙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만물들도 다 짝이 있습니다. 암수 모든 짝들이 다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도 보면은 다 짝이 있습니다. 근본적인 다. 그래서 비유가 있으면 풀이가 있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예언이 있으면 성취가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어떤 짝으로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 자체로 완벽한 책입니다. 성경 하나 가지고 그 모든 속에, 성경 속에서 문제를 찾고 성경 속에 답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왕벌을 보내서 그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잖아요. 예언을 했으면은 성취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결과적으로 히위 족속, 헷 족속, 가나안 족속을 누가 쫓아냈는지를 한번 보자는 거죠. 여호수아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을 대적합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이 완전 연합군을 해서 총 출동해서 여호수아 군대하고 이제 싸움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여호수아 군대가 메롬 물가에서 결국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히위 족속, 헷 족속, 가나안 족속 다 여기서 모든 족속들을 다 작살을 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히위 족속, 헷 족속, 가나안 족속을 없애겠다고 하는데 누가 없앴냐? 여호수아가 없앴다는 거죠. 어떻게 된 거냐? 하나님께서 왕벌을 보내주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 하나님 약속을 어긴 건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왕벌을 보내주셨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호수아가 왕벌이라니까요. 여호수아가 바로 왕벌이에요. 이처럼 예언과 성취, 원인과 결과를 딱 맞춰보면 정확하게 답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왕벌로 비유했을까요? 그죠? 왕코끼리로 비유할 수도 있고 왕고래로 비유할 수도 있고 왜 하필 왕벌로 이렇게 비유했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특징을 제대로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유를 제대로 깨달으면 문학적인 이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게 돼요. 하나님의 문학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왕벌은 있잖아요. 지구촌에 있는 수많은 동물들 중에서 가장 조직력이 뛰어난 동물이에요. 그처럼 여호수아 군대가 굉장히 조직력이 뛰어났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왕벌을 중심으로 딱 똘똘 뭉쳐있죠. 그처럼 뭐냐면 이 여호수아를 중심해서 지도자를 중심해서 딱 이게 뭉쳐져 있어요. 그리고 노는 벌이 없듯이 노는 사람이 없어요. 다 각자의 위치에서 이렇게, 그리고 꿀을 먹고 살듯이 하나님 말씀을 딱 중심에서 이렇게 딱 살고 있는 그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왕벌로 이렇게 딱 비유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비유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비유를 푸는 하나의 어떤 키 구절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어떤 원인과 결과를 통해서 성경 안의 문제와 답을 찾아서 비유를 풀어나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성경 속에 문제와 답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비유와 상징들을 알 수 있는데, 성경에는 많은 이제 만물을 들어서 비유를 많이 하고 있는데, 비유하는 그 핵심은 사람입니다. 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이 만물의 여러 가지 요소를 통해서 비유를 해요. 지렁이 같은 야고바 하면서 나는 벌레요. 뭐 벌레는 연약한, 자기의 연약한 모습을 이제 벌레로 비유하기도 하고, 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왜 돼지에게 진주를 왜 던질까? 돼지 같은 사람에게 진주, 목, 그냥 오직 먹는 게 자기의 인생의 목적인 사람에게 진리 말씀을 던져버리면 완전히 오히려 그냥 돼지가 더 성질낸다는 것입니다. 뭐 이 먹지도 못하는 이딴 걸 갖다가 나한테 던지냐고, 시간도 없는데 이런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양과 염소를 가른다는 거죠. 아, 그럼 대관령 목장으로 오시는 건가? 양과 염소를 왜 가르지? 양과 염소는 선과 악을 구분하는 거죠. 양은 순종을 잘해요. 염소는 뭐야? 막 들이받는 걸 잘해요. 막 들이받는, 막 악한 사람. 그걸 양과 염소를 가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 사랑한 자는 내 암사슴, 사슴같이 아름다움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의 소와 같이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에워쌌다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를 해요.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에워쌌다. 이 바산의 힘센 소는 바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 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울 왕이 소와 같이 아주 더럽게 고집세고 들이받기를 좋아하고 막 이 고집센 걸 갖다가 바산의 힘센 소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 보면 개 조심하라는 이야기도 나와요. 보면 이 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핍박하고 반대하는 자들을 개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개의 특징은 먹은 것을 토하고 토한 걸 또 먹는다고 그랬습니다. 이처럼 뭐냐면 자기가 안 하겠다고 한 짓을 또 하고 안 하겠다는 짓을 또 하고 이렇게 자꾸 악을 반복하는 자들을 갖다가 개 같은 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복음을 반대하는 자, 악, 악평하는 자들을 갖다가 개라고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뱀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나무로 표현하기도 하고 뭐 하늘, 뭐 이 모든 독수리, 비둘기 모든 것들도 보면은 다 이렇게 예, 만물로 다 표현하는데, 사람을 독수리 같은 사람, 비둘기 같은 사람, 깨구리 같은 사람. 깨구리는 뭡니까? 막 시끄럽게 깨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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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막 이간질하고 악평하고 막 진짜 이런 걸 깨구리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깨구리 영. 동물 비유의 결정판이 하나 있는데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나와요. 이건 이제 메시아가 오면은 이런 시대가 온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메시아가 오면은 동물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다. 낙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을 한 것입니다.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셨을 때도 여전히 사자는 짐승들을 잡아먹고 그런 것입니다. 사자는 진짜 모기 하나라도 먹어야지 살지 풀을 먹고 살 수가 없는 거죠. 메시아가 와도 여전히 이런 세계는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비유와 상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비유풀이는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은 야곱이 자기 열두 아들을 불러놓고 자기가 죽기 전에 아들에게 유언을 주면서 축복을 해주는데 열두 아들에 대한 특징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유다를 보면 유다야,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유다는 사자와 같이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고요. 잇사갈은 건장한 나귀와 같이 표현하고 있고, 단은 약간 이렇게 표독스럽고 그렇습니다. 독사 같아. 그래서 남의 약점을 잘 물어뜯고 막 그런 것. 그래서 이 독사 같아. 납달리는 암사슴이다. 암사슴. 이 납달리는 노래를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가대를 납달리 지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암사슴 같이 노래를 잘하는. 그래서 어, 그렇게 이야기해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같이 굉장히 번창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막내 베냐민을 갖다가 이리라고, 물어뜯는 이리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열두 아들의 특징들을 동물이나 만물을 통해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열두 지파들이 항상 찌그락찌그락 싸웠습니다. 메시아가 오면은 바로 이런 싸움과 해됨과 상함이 없고 모두가 서로 하나가 될 것이라는 것을 비유하고 상징한 거죠. 진짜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야곱 때 보면은 열두 아들들이 다 요셉을 중심해서 하나가 되었던 것처럼 바로 예수님을 중심해서 모든 열두 지파가 서로 하나가 될 것이다. 이와 같이 열두 지파뿐만 아니라 이 모두가 예수님을 중심해서 하나가 되는 평화의 세계, 평화의 왕으로서 그런 이상세계를 이루어 줄 거라는 그 이야기지. 사자가 소처럼 먹고 동물의 이상세계, 동물의 평화가 이루어지면 뭐 하냐는 거죠. 인간의 이상세계가 이루어지고 인간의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인간의 화평한 세계가, 이상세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 섭리에도 보면은 진짜 세상에서 막 사자같이 막 확 성질대로 살던 막 아, 이런 사람이 말씀 듣고 아주 유순하게 돼가지고 초식 동물처럼 네 하면서 막 아주 이렇게 부드럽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완전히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변하는 거죠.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면서 야, 내 성질 다 죽었다. 섬사 와가지고 진짜 나 진짜 옛날엔 이런 애들하고 절대 상종도 안 했는데 이런 독사굴에 손 놓으면은 독사가 진짜 사, 참습니까? 그냥 확 물어버리지 그냥. 독사 같은 막, 막 탁탁 쏘고 막 이게 막 남의 약점 헛듣고 막 그런 사람도 말씀 듣고 난 다음에 어린애가 손 놓으면 하 하면서 막 이렇게 같이 놀아주고 그러니 그게 표적과 이적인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세계, 평화의 세계, 이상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메시아 안에서. 근데 이걸 모르고 맨날 이제 뭐 메시아가 오면은 막 이런 세계가 이루어질 거라면서 노래도 부르잖아요. 그죠? 이스라엘의 민요가 그거에 보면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오면은 뭐 사막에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막 이렇게 이 노래를 불러, 부르면서 그런 어떤 메시아가 오면은 이런 세계가 이루어질 걸 기다리고 있지만은 예수님이 오셔도 재림주님이 오셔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비유를 제대로 알아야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제대로 알아야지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다음에 보면 뭐 이 돌 비유도 나와요. 보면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아놓으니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않는다. 아니 하나님 우상숭배하지 말라, 뭐 돌로 깎은 거나 나무나 이렇게 우상숭배하지 말라 했는데 돌을 갖다가 믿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그것에 대한 답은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아, 예수님을 산돌로 비유하셨구나. 그만큼 굳건하고 단단하고 하나의 어떤 이 집을 짓는 기초, 이 반석과 같은 걸 상징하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반석 위에 집을, 신앙의 집을 지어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돌을 믿으라는 것은 바로 메시아를 믿으라는 이야기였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또 흰 돌을 줄 터이니, 흰 돌. 이스라엘 민족은 재판할 때 성소하면 흰 돌을 주고 패소하면 흰 돌을 줍니다. 그 흰 돌은 승리를 상징하죠. 그래서 바로 메시아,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흰 돌이에요. 그래서 아, 돌, 흰 돌, 이건 메시아를 상징하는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런 기본적인 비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